나는 좀 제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퍼팅의 그립은 별도로 있으니까.
전 잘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잘하는 사람들의 그건가요?
그렇죠.
잡고 시선 고정 티에서 6시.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파크골프 마스터 클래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던 티샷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오늘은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어프로치 샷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골프에서 티샷 다음으로 치는 샷이 어프로치 샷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그렇죠. 파3 그린 주변에 있다거나 그리고 파4나 파5 홀에서 우리가 티샷을 하잖아요. 그러면 페어웨이에 안착되어 있잖아요, 공이.
그렇죠.
그때 깃대를 향해서 치는 샷을 어프로치 샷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티샷만큼 또 중요한 샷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린 위에 정확하게 보내야 되니까.
그러면 바로 가보실까요?
그러실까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는 한 홀컵까지 몇 미터 정도 남았을까요?
이것도 우리가 내 눈으로 거리를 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 이 거리는 한 20m 정도의 거리예요.
20m.
네. 그러면 어드레스 자세를 한번 취해볼까요? 어드레스 자세는 공의 위치는 전번에 티샷 할 때는 왼쪽 뒤꿈치 상단에 공 위치를 놨잖아요.
어드레스는 네, 왼쪽에 놨죠. 맞아요.
어프로치 할 때는 양발 가운데다 놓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운데.
네. 네. 그리고 양발 끝하고 목표 홀컵 있죠.
네.
목표 방하고 항상 평행이 되게 하시고 어드레스 똑같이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 보실게요.
똑같이
네.
어드레스 그립 잡고
네, 그립 잡으시고 여기도 가운데 보이시죠?
네,
이 라인과 공의 가운데 라인을 맞춘다고 느낌으로, 네, 일자로 되게끔.
일자가 되게요. 네.
여기에서 20m니까 우리가 아까 4분의 1 스윙 했을 때 거리가 어느 정도 갔을까요?
20m. 네. 한 25m?
남은 거리가 지금 20m니까 그러면 25m 도달하면 안 되겠죠.
네.
그러면 4분의 1 스윙보다 조금 더 작게.
작게요.
네.
조금 더 작게.
네. 오, 나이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 된 건가요?
네, 처음부터 이렇게 잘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면
<laughs> 그러면 우리가 10m 어프로치를 한번 해볼까요?
10m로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거리를 잘 모를 때는 처음 구장 같은 경우 잘 모르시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 자신의 걸음걸이 크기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큰 보폭을 했을 때 1m 정도 거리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네, 1m 정도 갖고 있어요.
1m요?
우리가 거리를 보려고 할 때 매번 줄자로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몇 걸음 왔죠?
5걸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거리가 20m인데 5걸음 왔으니까 15m겠죠. 네, 남아있는 거겠죠.
15m 정도가 되겠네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한번 5걸음 더 가볼까요?
네.
네.
10m도 똑같이 어드레스는
네, 어드레스는 항상 똑같아요.
똑같이 어드레스하고,
네, 똑같이 어드레스 하시고요. 이제 남은 거리가 10m잖아요.
네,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그린 위에 갖다 올려놓는다, 이런 느낌으로.
아까 4분의 1보다 덜 쳤는데 20 갔으니까 더 적게 쳐야겠네요.
20이 나갔거든요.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짧네요.
지금은 백스윙하고 팔로스를 하다가 멈추셨어요.
네.
팔로스를 길게 좀 더 빼주시면 거리가 더 나오죠.
더 뺐어야 되는 거죠?
예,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방금 상체를 바로 일어나셨잖아요.
네.
일어나지 마시고 백스윙 하시면서 임팩트하고 길게 좀, 네, 팔로스를 길게 빼보셔요. 네네, 네네, 네.
공만 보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게 일어나지 마시고 그래야만 정확한 방향으로 가게 돼요.
잡고 시선 고정.
네. 좋아요.
오.
Nice in.
그러면 5m 지점에서도 어프로치라는 게 있나요?
통상 우리가 5m 정도면 퍼팅을 시도해 봐야죠.
퍼팅하는.
5m면 퍼팅이죠.
퍼팅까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그린 근처로 가볼까요?
네. 5m가 이 정도 되는 거리잖아요.
네, 그렇죠.
이 5m 거리에서도 어프로치 자세를 취하는 게 아니라 퍼팅 자세를 또 따로 취해야 되나요?
그렇죠. 퍼팅 자세로 해야 되고 퍼팅 그립으로 또 잡고 하셔야죠.
퍼팅 그립이 있나요?
예. 퍼팅 그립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하는 경우에는 기존에 배웠던 오버래핑 그 그립으로도 그대로 하셔도 무방은 해요.
오버래핑 그립. 퍼팅도.
하지만 나는 좀 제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퍼팅의 그립은 별도로 있으니까 별도로 퍼팅 그립으로 하시면 좋죠.
네. 퍼팅 그립 전 잘하고 싶어가지고 퍼팅 그립 한번 간단하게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퍼팅 그립은 우리가 오버래핑 아까 그립을 했잖아요.
맞아요.
배우시면서 이렇게 오버랩 그립을 했죠.
네.
반대로 검지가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네.
왼손 검지가 올라가네.
그렇죠. 왼손 검지가 오른손 새끼손가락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오.
예. 이렇게 돼 있으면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퍼팅 그립이 나와요.
네. 퍼팅 그립인가요, 이게?
네네.
이게 잘하는 사람들의 그건가요?
그렇죠. 정확한 또 그립이 나와야만 정확한 퍼팅이 나오고 하거든요. 그립 하나가 또 잘못되면 정확성이 떨어져요.
그러면 스탠스도 어프로치랑 똑같나요?
공의 위치는 이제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왼쪽 눈 아래 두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눈 아래?
네, 눈 아래. 가운데에서 약간 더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티샷과 어프로치 사이에 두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간략하게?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어프로치나 티샷은 좀 거리감이 있었잖아요. 클럽과 나와의 거리가 있었는 퍼팅은 좀 더 가깝게 쓰신다고, 예, 생각하시고, 시계추 진자 운동 있죠.
네네. 가깝게. 네.
시계추가 예전에 보면 똑딱 똑딱 하듯이 그냥 똑바로 네, 이럴 때 손목을 사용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네.
띄우나요?
이럴 때 거의 바닥을 스치듯한 느낌으로 하셔요. 네.
살짝 띄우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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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스 길이를 길게 하면 뭐가 좋아진다고 그랬죠, 제가?
정확성,
네, 방향성이 좋아져요.
방향성.
네, 비거리도 좋지만 방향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항상 백스윙보다는 팔로스를 길게.
팔로우를 더 길게 해볼까요?
네. 네.
5m? 왼쪽 아래, 눈 아래 두고
네. 왼쪽 눈 아래에 두시고요. 네, 퍼팅 그립으로 잡으시고 3시에서 9시 똑딱.
그립 잡고 3시에서 9시.
네. 네, 그런 느낌으로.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지금 평지가 아니에요.
네.
여기가 지금 오르막이에요, 오르막.
그래서 안 갔네.
네, 오르막이니까 좀 더 길게 한다는 백스윙을 좀 더 길게 해보실게요.
길게.
네.
아까보다 조금 더 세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오르막이에요, 여기가.
다시 3시에서 6시.
네. 네. 오, 나이스!
오! <laughs> 이런 식으로 퍼팅도 어렵지 않네요.
<laughs> 한 번에 네, 한 번에 들어가셨네요.
<laughs> 네, 오늘 저번 시간에 배운 티샷에 이어서 오늘 어프로치까지 배워봤는데요. 어프로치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 한두 가지 정도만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프로치는 똑같이 우리 티샷이나 어드레스 자세처럼 기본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도 중요하지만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은 거리에 대한 샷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비거리에 맞는 샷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정확한 거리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스윙 크기로 스윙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거리, 자기 스윙 크기에 대한 거리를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했듯이 꾸준한 연습으로 자기 스윙의 크기를 일관성 있는 스윙 크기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어프로치까지 배워봤고요. 이외에도 어깨동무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좀 배워보고 싶은 레슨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